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일 새벽입니다. 전원책입니다. 벌써 가을인데 대낮은 아직 뜨겁습니다. 이 열기가 언제쯤 식을까요? 이재명은 취임 백 일 기자회견이라는 걸 했습니다. 회복을 위한 백 일, 이런 타이틀을 붙였습니다. 이 대단한 선전술입니다. 말하자면 윤석열 정권이 이 나라의 기틀을 철저히 파괴했다는 프레임을 씌운 것입니다. 이른바 내란죄 프레임입니다. 솔직히 이 내란죄 프레임은 최고의 선전선동이었습니다. 윤석열이 내란죄를 저질렀다면서 탄핵 소추를 한 뒤에 민주당은 탄핵 소추안에서 내란죄를 철회를 했죠. 당시 국회 소추단은 무심결에 헌재 재판관들과 교감이 있었던 것을 드러냈는데 다수의 폭정시대에 그런 불의의 입맞춤을 헌재도 민주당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국회 재의결을 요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내란죄 프레임은 그 뒤에 윤석열이 파면된 뒤에 더욱 위용을 떨쳤습니다. 조기 대선에서는 그 어떤 정책보다도 심지어 이재명을 둘러싸고 있던 열두 개 범죄의 혐의, 다섯 개의 재판, 이런 사법 리스크보다도 더 위력을 떨친 화두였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당선되고 이 새 정권이 출범하자 내란 특검을 비롯한 삼 대 특검을 밀어붙였습니다. 정부 출범 그 이튿날 곧장 밀어붙였죠. 권력의 부패를 처단하기 위한 제도인 이 특검이라는 제도를 이제 무소불위의 권력을 쥔 새 정권이 밀어붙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취임 백 일 기자회견, 그 어제 기자회견 머리에 떡하니 회복을 위한 백 일 이렇게 내걸었습니다. 그러나 나경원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회복의 백 일이 아니라 해체와 파괴의 백 일이었다. 나경원은 국민 주권 정부가 아니라 한마디로 국민 파리 정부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조선일보 유튜브에 나가느라 이 기자회견 녹화를 봤습니다. 직접 기자회견 중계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나경원은 특히 민주당이 추진하는 내란특별재판부가 위헌이라는 주장에 대해서 이재명이 그게 무슨 위헌인가, 국민 뜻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한 것에 대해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헌법 파괴에마저 국민을 팔아 정당화하려 드는 이재명 대통령의 발상은 위험천만하다. 이 헌법의 파괴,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쿠데타라고 합니다. 이 헌법의 파괴야말로 문자 그대로 내란을 의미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이 헌법을 존중하지 않은 태도, 이 태도를 과연 국민의힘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지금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뭐 어떻든 이 특별재판부 설치를 두고 많은 법조인들은 이런 지하에 위헌이라고 말합니다.
특별재판부는 천구백사십팔 년 반민족 행위자에 대한 재판, 그리고 사일구 직후 삼일오 부정선거 가담자 재판, 그리고 오일육 직후에 있었죠. 이 반혁명 행위자 재판 때나 있었던 것으로 역사적으로 변혁에서나 가능한 일이었다는 말입니다. 이 특별재판부는 헌법상 아무런 근거 없이 법원에 속하는 사법권과 그리고 사법권 독립의 근간인 법관 임명권을 침해합니다. 또 해당 피고인들이 평등권을 침해하는 것이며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합니다. 자, 그러자 정청래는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특별재판부를 내란전담재판부라고 말을 바꿨습니다. 이 특별재판부가 워낙 위헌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내란전담재판부다 이렇게 말을 바꾼 겁니다. 이 내란전담재판부는 서울중앙지법에 일 심을 두고 서울고법에 이 심을 설치하고 그리고 특별영장 전담판사도 중앙지방법원에 두겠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권력의 입맛에 맞는 법조인을 판사로 내세워서 지금 특별재판부를 만드는 법관을 뽑는 것은 지금 민주당이 낸 법안을 보면 뭐 변협에서 추천하고 그리고 누가 어디에서 추천하고 한중에서 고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권력의 입맛에 맞는 법조인을 판사로 내세워서 내란죄 피의자들을 처벌하겠다는 그 의지입니다. 정말 무섭습니다. 이런 특별재판부는 명백히 위헌인데도 왜 권력은 밀어붙이려 하는 것입니까? 특별재판부는 세계적으로도 그 전례가 드뭅니다. 이 차 대전 전범을 처벌했던 것은 도쿄에 설치됐던 극동국제군사재판부입니다. 그리고 독일의 전범은 뉘른베르크 국제군사재판부가 맡았습니다. 이를 경험했던 독일과 일본은 헌법에 특별재판소는 설치하지 못한다거나 특별법원은 허용되지 않는다고 대못을 박았습니다. 나경원 의원 역시 이 삼권분립은 국민을 위한다는 미명하에 함부로 뒤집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까지 나서 국민의 이름을 팔아 사법부를 정치 권력에 종속시키겠다고 공언한다. 솔직히 국민의 이름으로 특별재판부를 만든다면 그게 인민재판과 다른 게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정말 묻고 싶습니다. 다시 나경원의 말이 이렇습니다. 범죄자들에게는 면죄부를 주고 무고한 국민은 정권이 방패막이로 전락시키겠다는 것이나 다름없다. 이것이야말로 국민 주권의 왜곡이고 민주주의의 퇴보다. 그런데 이 어제 기자회견에서 이재명은 민주당이 추진하는 내란특별재판부에 대해 귀를 의심케 하는 놀라운 발언을 했습니다.
솔직히 말해 이재명이 무식해서 그랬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도 법률가이니까 헌법은 공부했을 것이고 당연히 이 특별재판부를 설치하는 것은 위헌이라는 정도는 법제의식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놀라운 발언을 한 겁니다. 특별재판부가 위헌이라는 의견에 대해 위헌이라는데 그게 무슨 위헌이냐 이러면서 이렇게 말한 겁니다. 삼권분립에 대해 오해가 있는데 사법부 독립이라는 것이 사법부 마음대로 하라는 것은 절대 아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은 모든 것은 국민에 달렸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특별재판부를 만들지 말자는 것이 사법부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법부의 독립성을 해치기 때문에 그런 특별재판부를 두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든 그리고 이재명이 한 말은 엄청난 논란을 부르는 말입니다. 선출 권력에 대해 절대적 우위를 인정한 말이기도 합니다. 이렇습니다. 대한민국에는 권력 서열이 분명히 있다. 국회는 가장 직접적으로 국민의 주권을 위임받은 것이다. 이 무슨 지나가는 개가 웃을 말입니까? 쉽게 말하면 입법, 행정, 사법이 견제와 균형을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선출 권력인 입법부가 가장 권위가 있고 가장 상위에 있고 그 다음이 대통령이라는 또 다른 선출 권력이 있는 행정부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사법부 너희들은 찌그러져 있어라. 너희들은 선출된 권력이 아니지 않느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뒤에 한 말은 이분이 헌법학을 어떻게 공부한 것인지 그저 놀랍기만 합니다. 이렇습니다. 국가 시스템의 설계는 입법부 권한이고 사법부는 입법부가 설정한 구조 속에서 헌법과 양심에 따라 판단하는 것이다. 사법부의 구조는 사법부 마음대로 정하는 것이 아니다. 그렇다면 입법부는 마음대로 사법부의 틀을 만들 수 있는 겁니까? 도대체 입법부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저는 정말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이재명의 말대로라면 국회 절대다수가 마음먹기 따라서 이 나라는 언제든 자유민주주의를 버릴 수 있습니다. 인민민주주의로 곧장 직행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이재명의 말입니다. 사법이란 정치로부터 간접적으로 권한을 받은 것인데 어느 날 전도됐다. 이 전도됐다는 말은 뒤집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어느 날 전도됐다. 사법이 모든 걸 결정하고 정치가 사법에 종속됐다. 결정적 형태가 정치검찰이다. 나라가 망할 뻔했다. 이 사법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경우가 있었죠. 그걸 우리가 적극사법주의라고 그러는데 우리 헌법재판소가 바로 그런 태도를 보인 겁니다. 말도 되지 않은 판결을 한 것은 헌법재판소였습니다. 소수의견 하나 붙이지 않고 만장일치로 윤석열을 헌법을 존중하지 않은 태도를 공격을 해서 내란죄라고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내란 행위로 파면을 한 경우, 저는 그 결정문을 보면서 우리 사법부에 대한 신뢰를 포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재명의 말을 들으면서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발언들을 정면 비판한 신문은 아직 없습니다. 잠시 뒤 나올 오늘 아침 조간신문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무척 궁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어느 언론도 이재명의 발언을 비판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고 보니 아직은 허니문이라고 해야 합니까? 뉴스 채널부터 기자회견장은 열기를 띄웠다, 이런 식의 표현을 쓰면서 아주 우호적으로 보도하기 바쁩니다. 현안이 산적해 있고 특검과 삼 대 개혁이라는 걸 밀어붙이며 권력의 폭주가 계속되는데 문자 그대로 우리 언론은 이재명 정권과 허니문을 넘어 마치 일심동체가 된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정말 물어야 할 질문이 많습니다. 몇 가지 예를 좀 들어볼까요? 왜 특검이 정국을 주도하느냐? 이건 정말 아하고 으하고 다른 질문입니다. 왜 특검이 정국을 주도하느냐? 특검에 백이십 명이나 되는 검사를 징발하고도 사람이 모자라고 시간이 부족한가? 사실 이런 문제보다 이재명 대통령에게 물어야 할 더 근본적인 문제는 왜 굳이 권력이 특검을 통해 수사해야 하느냐는 질문일 것입니다. 특검 제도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권력의 부패를 처단하기 위한 수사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 정권 백 일 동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한미회담만 하더라도 국민들은 그 진실을 전혀 모릅니다. 도대체 비공개 회의에서는 무엇이 논의된 것인가요? 왜 우리 상품은 미국으로 갈 때 아직까지 관세 이십오 퍼센트가 붙고 미국 상품은 지금 무관세로 들어오는가? 우리가 미국에 투자하기로 한 삼천오백억 달러는 현금을 주는 것인가 아닌가? 아니면 대출 보증인가? 왜 트럼프는 그 돈을 미국이 소유하고 통제한다고 말하며 러트닉 상무장관은 이익금의 구십 퍼센트는 왜 미국 것이라고 말하는가? 무엇보다도 안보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물어야 할 게 산더미입니다. 주한미군의 역할은 정말 변경된 것인가? 북한 대응에서 중국 대응으로 바뀐 것인가? 지금 한국에 주둔하는 미군의 규모는 얼마인가? 지금 이만 팔천오백 명이 다 있는 것인가? 미군의 역할이 바뀌었다면 왜 우리가 미군에게 기지를 제공하고 방위비 분담금을 지급해야 하는가? 조현 외교부 장관은 무슨 이유로 루비오 미국 국무장관과의 회담에서 방위비 분담금 확대라는 표현을 쓰고 거기에 합의를 했나? 여기에다 조지아주에서 벌어진 우리 국민에 대한 쇠사슬 구금 문제가 있습니다. 아마 이 방송을 녹화하는 이 순간에 미국 애틀랜타 공항에서 우리 비행기가 출발하고 있을 겁니다. 내일 점심시간이 좀 지나면 도착을 하겠죠. 자, 앞으로 우리는 우리 국민의 안전이 보장되지 않은데도 미국에 계속 공장을 지을 것인가? 이렇게 물을 게 많으니 사실 어제 기자회견에서 나왔던 집값 문제, 뭐 주식 대주주 요건, 가령 대주주 요건으로 오십억 원을 십억 원으로 낮추는 문제를 다시 되돌리자, 뭐 이런 문제는 솔직히 우리 보통 사람들에게 영향을 많이 미치는 문제이긴 하지만 순서상 한참 밀려야 했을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안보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노란 봉투법 같이 기업을 옥죄는 입법을 비롯해서 검찰청을 아예 없애버리는 검찰개혁, 그리고 대법관들을 스물여섯 명으로 늘리려 하는 사법개혁, 또 공영방송을 완전히 장악하려는 언론개혁, 그 문제까지 짚으려면 사실 하루 종일 기자회견을 계속해도 시간이 모자랄 것입니다. 왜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쫓아내기 위해서 제도까지 바꾸느냐? 그것도 대통령에게 직접 물어야 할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질문이 끝나면 이재명 대통령에게 반드시 물어야 할 질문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우리 국민 통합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물어야 할 질문입니다. 이렇습니다. 당신은 열두 가지 범죄 혐의에 대한 다섯 개의 재판을 회피하지 않고 받을 것인가? 솔직히 이재명 정권이 모든 것은 불투명합니다. 이재명 정권은 투명하지 않고 일방 독주를 계속합니다. 문자 그대로 입법 폭주를 넘어선 다수의 폭정인데 다는 큰데 이제 폭정, tyranny, tyranny를 넘어선 전제, autocracy에 가깝습니다. 이런 판에 민주당 안에서 어제 자중지란이 일어났습니다. 민주당은 전날 국민의힘과 삼 대 특검 기간을 연장하지 않기로 합의를 했죠. 삼 대 특검 기간을 연장하는 것은 결국 내년 지방선거까지 특검 정국으로 계속 밀어붙이겠다, 이런 의도 아니냐. 이래서 국민의힘이 반대를 했는데 모처럼 여야 간에 합의를 했던 겁니다. 민주당 지도부와 대통령실은 삼 대 특검 기간을 연장하지 않기로 한 여야 합의에 공감했지만 강성 지지층이 반발하자 하루 만에 합의를 파기했다. 이게 언론 보도의 요지입니다. 여야 합의는 발표 열네 시간여 만에 파기가 된 겁니다. 민주당 원내대표 김병기와 국민의힘 원내대표 송언석은 십 일 저녁 특검 수사기간을 연장하지 않는 대신에 국민의힘이 정부조직법 처리에 협조를 하기로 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금감원과 금융위원회를 합친 금감위죠. 그런 정부조직법 처리, 거기에 협조를 하겠다. 이런데 그 안에 검찰개혁이 포함되어 있는지 저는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여야 원내대표는 환하게 웃으며 사진도 찍었습니다. 민주당에선 정청래 대표와도 다 얘기가 끝났다고 했고, 국민의힘에선 이 대통령실과 교감한 결과라고 들었다고 했습니다. 김병기가 정청래뿐 아니라 대통령실과도 협의한 결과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합의 내용이 알려지자 강성 지지자들, 이른바 개딸들은 당 게시판 등에서 이런 합의를 누구 마음대로 했느냐면서 원내대표 김병기의 사퇴를 주장했습니다. 밀실야합이라는 말과 함께 김병기를 끌어내리자라는 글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란당과 협치가 웬 말이냐 하는 문자 폭탄이 쏟아졌습니다. 결국 십일 일 아침 민주당은 국민의힘의 내부적 갈등과 당원들의 반발을 이유로 어제의 여야 합의 파기를 통보했습니다. 정청래가 기자들에게 한 말이 이렇습니다. 어제 협상안은 제가 수용할 수 없었고 지도부 뜻과 다르기 때문에 바로 재협상을 지시했다. 이재명도 취임 백 일 기자회견에서 여야 합의안에 대해 몰랐다면서 특검 연장과 정부조직법 처리를 맞바꾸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이에 강성 지지자들은 김병기 사퇴를 요구하며 국회로 몰려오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김병기는 자신에게 비난이 쏠리는데 격노했습니다. 공개적으로 정청래의 사과까지 요구했습니다. 원내 지도부 관계자의 말이 이렇습니다. 삼 대 특검 모두 수사기간 연장 없이도 주어진 기간 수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다는 입장을 전달해왔다. 지금 수사를 맡고 있는 삼 대 특검이 기간 연장할 필요 없습니다. 이런 입장을 전달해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장하지 않기로 대통령실 정청래 대표와 얘기가 끝난 문제였다. 정청래는 이후에 열린 의원총회에서 이번 협상 과정이 매끄럽지 못했다면서 결국 의원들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런데 김병기에게 개인적으로 사과하지는 않았습니다. 과연 이재명은 이 합의를 정말 몰랐을까요? 대통령이 몰랐을 리가 없는데 당과 대통령실이 강성 지지층 요구에 끌려다니는 게 아니냐 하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자, 어떻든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 역시 나경원과 같은 말을 하면서 이재명 대통령 비판 대의를 썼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취임 백 일은 회복의 백 일이 아니라 파괴의 백 일이었다. 대통령이 무엇을 하겠다는 것인지 그 어떤 대답도 국민은 듣지 못했다. 장동혁 대표는 이재명 기자회견 직후에 기자들에게 아주 재밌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대통령의 취임 백 일은 헌법 제일 조 일 항에 규정된 민주공화국을 민주당 공화국으로 만드는 시간이었다. 헌법 제일 조 일 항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민주공화국이 아니라 민주당 공화국이다. 이런 비꼬는 말입니다. 그 뒤에 붙인 장동혁의 말이 이렇습니다.
지금 세간에는 용산 대통령 이재명과 여의도 대통령 정청래 민주당 대표, 그리고 충정로 대통령 김어준이 있다는 말이 돈다. 정말 그렇습니까? 장동혁은 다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입법행정사법 다 장악한 듯하지만 결국 보이는 한 명의 대통령과 보이지 않는 두 명의 대통령이 함께 권력을 나누는 삼통분립 시대를 열었다. 이 삼통분립이라는 표현이 뭐 재미있다고 해야 합니까? 세 대통령이 분립하고 있다. 똑같은 힘의 균형을 맞추어서 함께 서 있다. 이 얘기입니다. 삼통분립. 자, 그러면서 이재명 정권을 반경제, 반자유, 반민생, 반민주 정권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거기에 꼭 하나 붙이고 싶습니다. 반문명, 반양심, 반문명, 반양심. 그렇습니다. 다시 장동혁의 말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상법, 노란봉투법 등 결국 기업들이 숨 쉴 수 없는 나라를 만들고 기업이 대한민국을 떠나게 만들고 있다. 방송법 같은 악법을 통해 자유민주주의 기본 질서를 흔들고 있다. 저로서는 그 뒤에 장동혁이 한 말이 제일 섬뜩합니다. 이렇습니다. 국가부채 천조 원 시대를 문재인 정부가 열었듯 이재명 정부는 나라 빚 이천조 원 시대를 열려고 한다. 자, 그러면서 장동혁은 가장 안타까운 것은 대통령이 있어야 할 곳에 대통령이 보이지 않고 없어도 될 자리에만 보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전국을 찔렀습니다. 지금 또 미국 조지아 사태에 대해 국민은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관세 협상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알지 못한다. 그렇습니다. 제가 늘 하는 얘기지만 투명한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재명의 말씀 하나만 짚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아들이 멀쩡하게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화천대유에 취직했다고 대서특필을 하는 바람에 아직까지도 직장을 못 얻고 있다. 인생을 망쳐놨다. 이게 누가 한 말일까요? 바로 이재명 대통령이 한 말입니다. 이재명이 취임 백 일 기자회견에서 민주당이 추진하는 허위 조작 보도에 대한 징벌적 손해배상제 도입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한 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부 언론이, 사실 저는 어느 신문인지 찾지를 못했습니다. 일부 언론이 당시 이재명 경기지사의 아들이 대장동 개발 민간사업자 화천대유 계열사에 취직해 있었다고 보도를 한 것입니다. 이 오보를 낸 언론은 이재명 지사 아들은 대장동 관련 회사에 취직하지 않았다며 이재명과 이 독자들께 사과드린다는 사과문을 게재했습니다. 이재명은 어제 기자회견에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나한테 물어봤으면 아니라고 했을 텐데 물어보지도 않고 멋대로 써가지고 일부러 그런 것이다. 나와 화천대유, 대장동이 관계 있는 것처럼 만들려고 그 회사 취직했다고 써서 남의 아들의 인생을 망쳐놨다. 그렇다면 이 대장동 재판을 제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증인들 기억이 전부 건강할 때 말입니다. 이재명은 또 검찰개혁 질문에 대답을 하다가 이런 말도 했습니다. 내가 가장 큰 피해자다. 나한테 불리한 것은 사실이 아닌 것도 엄청나게 언론에 쓰더니 요새는 그게 아니라는 명백한 팩트가 나와도 언론에 안 나오던데 내가 외계인인가? 이재명은 과거 몇 년 혹은 몇 개월 동안 과격하게 허위 보도로 고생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상반된 명백한 근거들이 나와도 이상하게 반응이 없다고 했습니다. 아마 그런 게 꽤 있겠죠. 엄청난 범죄 혐의를 계속 수사를 하다 보면 억울한 부분이 전혀 없다는 것도 말이 되지 않습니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마도 최근 김용의 뇌물수수 사건과 관련된 증인이 기존 검찰 진술을 번복한 것을 두고 한 말이 아니냐, 언론은 이렇게 추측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결코 이 최교진을 교육부 장관으로 임명했습니다. 전 세종시 교육감을 했죠. 중학교 교사를 하다가 세종시 교육감을 삼 선을 마친 진보 진영의 교육교사였습니다. 저는 중학교 교사를 하다가 교육감을 하고 장관, 그리고 더 나아가서 부총리가 되는 것을 비판하는 게 아닙니다. 아니, 그런 입지진적인 인물이 있어야죠. 그런데 최교진은 음주운전, 거기다 막말, 또 지나친 정치 편향성 발언, 또 북한 옹호, 거기에다가 본인의 논문 표절 또 있죠. 어린 학생을 뺨을 때린 것까지, 또 공기업 낙하산 취업 등 각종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한두 개가 아닙니다. 여보겠으면 진보 진영에서도 임명을 재고하라는 말을 했겠습니까? 그가 이천삼 년 음주운전으로 벌금 이백만 원형을 선고받았는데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영 점 일팔칠 퍼센트였습니다. 문자 그대로 만취죠. 최교진은 조국의 자녀 입시 비리 수사를 검찰이 칼춤이라면서 조국에게 동정적이었습니다. 성폭행 혐의가 실형을 선고받은 안희정을 두고는 그가 사법살인을 당했다는 취지의 글을 공유했습니다. 과거 자신의 북한 방문을 두고 순안공항에 첫 발을 딛는 순간 나도 모르게 감동의 눈물이 흘렀다, 이런 글도 썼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천안함 폭침 음모론을 주장한 게시물을 수차례 공유했습니다. 그게 국회에서 문제가 되자 음모론도 있다는 취지에서 공유했다고 변명을 늘어놓았죠. 심지어 그는 이천십구 년엔 시월 이십육일을 탕탕절이라고 휘하에 표현했습니다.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죽인 것, 그리고 박 대통령이 시해된 것, 그 두 개를 더해서 탕탕절이라고 부른 겁니다. 이런 최교진에 대해 국회 인사청문회가 이 일 열렸으나 야당 반대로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채택이 무산됐습니다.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논문 표절을 한 자를 교육부 장관으로 임명한다는 것은 이 정부가 거짓으로 쌓아올린 정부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과거에도 이 논문이 문제되어서 교육부 장관에서 쫓겨난 사람이 한둘이 아니죠. 대표적으로 김병준도 있고, 또 장관 임명 직전에 낙마를 한 사람이 지난 정권에도 있고 이번 정권에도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